자, 이제 참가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 레인 남녕고등학교 김가은, 사 레인 대전체육고등학교 이윤지, 육 레인 대구체육고등학교 이지윤.
제가요, 큰 선수, 큰 실수를 할 뻔했습니다. 지금 삼 레인에 김가은 선수를 제가 못 봤어요.
예.
제주 남녕고등학교 종별선수권대회 금메달리스트.
예.
이 선수는 지금 두 명의 선수보다 십사 초대를 뛰는, 어떻게 보면 경북체육고등학교 박지영 선수 다음으로 잘 뛰는 김가은 선수인데, 제주 남녕고등학교 하면 제주에는 체육고등학교가 없어요.
네.
이 남녕고등학교가 지금 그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네.
자, 김가은 선수 십사 초 팔이, 오늘 어떤 기록을 수립할 것인가?
자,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 삼 레인에 있고요. 출발했습니다. 유이십 여자부 결승전. 자, 역시나 삼 레인의 김가은 선수 초반부터 치고 나옵니다.
네, 김가은, 김가은, 이윤지.
두 번째로 뛰고 있는 선수는 이윤지. 자, 김가은 밀고 나옵니다. 김가은 이제 여덟 번째 넘었고요. 마지막 허들 넘었습니다. 김가은 가장 빠르게 들어옵니다. 김가은, 이윤지, 이지윤 선수 순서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뒷바람 초속 일 점 이 미터인데 그러다 보니까 기록이 좋아졌죠.
네.
자, 십사 초 육칠, 본인의 기록에 영 점 일오를 단축을 합니다.
네. 자, 삼다도에서 온 김가은 선수 바람의 도움을 받으면서 우승을 차지해냈습니다. 십사 초 육칠의 기록이 나왔고요.
자,
대전체육고등학교 이윤지 선수 은메달, 그리고 이지윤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자, 이윤지 선수도 춘계 중고대회 뛸 때 십오 초 삼삼 했는데, 자, 오늘은 십오 초 일영으로 영 점 이삼 초 단축을 했고요.
네. 네.
자, 김가은 선수가 십사 초 육칠이면은요, 아주 잘 뛴 기록입니다.
네.
자, 경북체육고등학교 박지영 선수의 최고 기록은 십사 초 이칠이고요. 자, 박지은 선수의 기록을 야금야금 도전하고 있는 제주 남녕고등학교 김가은 선수. 자, 뛸 때마다 기록이 단축되고 있는 김가은 선수예요.
네, 앞선 종별 선수권 대회보다도 영 점 일 초 이상을 당겨주면서 이렇게 김가은 선수가 우승을 차지해냈습니다.